대구문화방송이 집중 보도한 엑스코 매출 조작 파문과 관련해 박종만 엑스코 사장이 결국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검찰 수사와 대구시 감사에도 성실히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성진 기자입니다.
박종만 엑스코 사장이 국제그린에너지엑스포 매출 조작 파장이 확산되자 기자회견을 자처했습니다.
엑스코까지 이렇게 와주시라고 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먼저 공기업의 회계부정에 큰 책임을 느낀다며 대구 시민에게 사과했습니다.
저는 엑스코 사장으로서 국제그린에너지엑스포 매출과 관련해서 시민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스럽다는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진행 중인 검찰 수사와 앞으로 있을 대구시 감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며 사의도 표명했습니다.
자리에 연연하지 않고 이번 사건이 마무리된 후에 별도의 퇴직 인사 없이 대표 자리를 내려놓겠습니다.
하지만 사태가 수습될 때까지라는 단서만 달았을 뿐 인적 쇄신, 비리 방지책 마련 등 보다 근본적인 대책에 대해서는 아직 준비한 것이 없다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그린에너지 엑스포 공동 주관사에게 수익금을 덜 주기 위해 매출을 조작한 것과 관련해서는 일종의 관행이었다며 자신은 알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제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어, 어느 조직이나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아마 일반적인 정산은 제가 알기로 어, 사장까지는 보고가 되지 않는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지검은 이번 주 그린에너지 엑스포 공동 주관사인 한국에너지신문 대표를 조사했고 엑스코 관련자에 대한 소환 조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검찰 수사가 끝나는 대로 철저한 감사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도성진입니다.